자, 공단 샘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단 샘플 문제는 일에서 십까지의 합을 구하는 덧셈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음, 개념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거고요. 어, 다만 이것을 어, C 언어 코드로, 자, 코드로 표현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잘 모릅니다. 자, 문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자, 하지만은 일에서 십까지의 덧셈을 구할 때, 자, 순서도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개념 아실 거예요. 음, 어차피 순서도에서 순서도를 만들 수 있으면은 C 언어 코드에 맞도록, 문법에 맞도록만 표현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개념은 다 이해를 하실 건데, 어, C 문법을 몰라서 여기서 이렇게 blank로 나오는 이 부분을 채우기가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자, 지금부터 많이 이제 연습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C 언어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C 코드가 나오고, 자, 이 C 코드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문제에서 설명을 해줍니다. 자, 이 코드는 어, 일에서 십까지의 덧셈을 구하는 C 언어다. 이런 식으로 문제에서 나옵니다. 그러면 이 blank를 여러분들이 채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이 문법을 이제 이해를 해서 어, 이 코드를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 어, 일단은 순서도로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타트하고 엔드가 나오죠. 첫 번째는 뭡니까? 입력 단계가 있고, 그 다음 처리 단계가 있고, 그 다음 출력 단계가 있죠. 자, 위에서 아래로 물 흐르듯이 처리가 되는데, 중간에 이런 조건문이라든지, 뭐 반복 구조라든지, 자, 이런 구조가 나오면은 아, 그 구조에 따라서 제어를 계속 수행을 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입력, 처리, 출력 순서대로 어, 순서도를 만들죠. 자, 첫 번째는 필요한 변수들을 어, 초기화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넘버라는 변수를 일로 초기화를 하고 sum이라는 변수는 영으로 초기화를 했습니다. 자, number, sum 이름을 준 것은 어, 여러분들 좀 이해하기 쉽도록 여기에서 나온 변수 이름 그대로 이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넘버는 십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 조건을 만족할 때 처음에는 넘버가 일이고 그 다음에는 일 증가되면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sum에다 계속 누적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반복하는 횟수는 넘버 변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넘버가 십보다 작거나 같으냐. 자, true이면은, true이면은 sum에다가 넘버 값을 누적을 해줘라. 그리고 넘버는 일 증가시켜줘라. 자, 이것을 계속 반복을 시키는 거죠. 반복시키고 이 조건에서 false가 된다라면은 false가 되면 빠져나오고 그 다음 출력 단계가 되는 겁니다. 출력. 자, sum을 출력을 하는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출력하고자 하는 것이 뭡니까? 일에서 십까지의 덧셈의 결과잖아요. 자, sum을 출력을 하는데 문자 열로 해서, 자, 큰 따옴표는 문자 열이 되는 겁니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점 더하기 십는 여기까지 문자 열로 출력하고 그 다음 합을 출력을 하는 거예요. 자, 일에서 십까지 더하면은 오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마지막에 출력이 될 거예요. 자, 그런 것을 요구하는 어, 문제가 어, 되는 겁니다. 자, 시험에는 순서도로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순서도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C 언어 코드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세한 것은 다음 페이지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sharp include stdio 점 h. 자, 메인 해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자, 괄호가 열리고 닫혔죠. 그래서 어, 여기 있는 부분들은 여러분들 모르셔도 됩니다. 설명은 드리겠지만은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셔도 문제 푸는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 메인 함수입니다. 자, 이렇게 괄호로 되어 있는 것은 함수예요. 자, 메인 함수가 열리고 닫히는 부분이 이렇게 수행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수행이 되기 때문에 실제 수행되는 이 처리문들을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t 해서 넘버라고 되어 있죠. 자, 넘버는 뭡니까? 변수명이죠. 변수명입니다. 자, 변수명인데 이 변수에 대해서 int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선언. 자, 이 변수에 대한 어, 변수 형태를 int로 선언했는데 int는 뭐냐면은 integer, 정수형을 뜻하는 거예요. 정수형. 음, 그래서 넘버라는 변수는 일에서 십까지의 숫자만 저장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음, 이렇게 딱 떨어지는 정수만 저장하면 되기 때문에 정수형으로 이렇게 선언을 했는 겁니다. 자, 만약 일 점 이사, 자, 이런 어, 소수점 아래가 있는 실수형 같은 경우에는 정수형으로 선언하면 안 되죠. 음, 그래서 넘버라는 이제 변수가 정수형만 저장을 하기 때문에 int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변수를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요. 그래서 변수 이름 앞에는 어, 변수형에 대해서 어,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sum도 마찬가지죠. 정수가 저장이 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제 변수에다가 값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일을 저장하고 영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변수 선언, 그 다음 이 부분은 초기화 단계가 되는 거예요. 자, 순서도에서는 생략이 되었지만은 코드에서는 이렇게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죠. 자, 반복되는 부분인데, 어, 넘버가 십보다 작거나 같으냐, 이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 반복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C 언어에서는 반복을 시킬 때 쓸 수 있는 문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문제에서는 while문, while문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while문 다음에는 조건이 들어옵니다. 조건. 자, 이 조건이 그대로 이렇게 입력이 되는 거죠. 이 부분이 blank로 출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while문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만 이 부분을 채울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반복을 시켜라. 자, 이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 반복을 시켜라. 어떤 처리문을? 이 처리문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아, 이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 이 처리문을 반복시켜라. 그래서 sum은 sum plus number 됐죠. 자, 넘버는 플러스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데, 자, C 언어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이 의미하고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넘버의 변수에다가 일을 증가시켜서 다시 저장을 해라. 음, 그래서 이렇게 코드를 입력하셔도 되고 이렇게 입력하셔도 됩니다. 같은 의미예요.
자, 이렇게 해서 반복이 되겠죠. 반복되고 난 뒤에 반복이 끝나면은, 자, 이제 넘버가 십일이라는 값을 가지는 순간 이제 반복이 안 되겠죠. 반복이 안 되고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printf, 자, 이것도 함수입니다. 어, printf 출력이죠. 출력. 화면에 출력을 해라. 자, 쉼표에서 자, 이렇게 인수가 두 개가 들어왔는데 자세한 설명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인수가 이렇게 두 개 들어왔는데 앞에 인수 보시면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 해서 십은까지, 여기까지, 그죠? 자, 이게 문자열로, 문자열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 문자열로 출력이 되고, 그 다음 sum, sum, sum은 계산되었잖아요, 여기서, 그죠? 그래서 sum도 같이 출력을 해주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출력이 되면 이런 식으로 오십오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래서 십까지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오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 번 답을 구하시면 되는데, 아, 순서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디버깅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보기에서 고르는 방식이 아니라 여러분들 직접 입력을 해야겠죠. 그러면은, 어, 이 부등호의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는 디버깅을 해봐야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으냐, 뭐 같으냐 이런 것들을 판단해 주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려면은 디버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제어 순서에 따라서 또 디버깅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넘버는 일, sum은 영. 자, 조건문, 이 조건 만족하죠. true. 그러면 아래쪽으로 수행이 되고, 그럼 sum은 넘버만큼 증가. 자, 넘버는 일 증가. 또 반복되죠. 조건문 true. 자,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쭉 수행이 되면은 넘버가 십일 값을 가질 때 그때 빠져나옵니다. false가 되고 그때 sum의 값이 오십오가 되고요. 자, 출력을 하게 되면은 자, 여기까지 먼저 출력이 되고 그 다음 sum 값 오십오가 출력이 됩니다. 자, 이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C 언어를 실행하고, 어, 그 결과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러분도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개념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어, 대신해서 실행을 하는 겁니다. 시험장 가서 이런 거 없습니다. 컴퓨터 없죠. 시험지 보고 여러분은 답은 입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넘버는 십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을 그냥 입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코드를 보고 이해를 해야 돼요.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결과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결과 보시면 어떻게 나왔습니까? 자, 일에서 십까지 해서 등호, 자, 문자 열이죠. 나오고요. 그 다음 sum 값인 오십오가 이렇게 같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어, 자, 만일 뭐 백 가지 합을 구하겠다. 뭐 얼마든지 구할 수 있죠. 오천오십, 뭐 천까지 구하겠다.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만일 등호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등호를 빼볼게요. 여러분들 실수해서 이렇게 답을 넣을 수도 있잖아요. 어, 물론 프로그램 실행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없고요. 디버깅을 통해서 이런 것들은 잡아내셔야 됩니다. 자, 실행을 해보시면은 십이 빠졌죠. 어, 오십오에서 십이 빠져서 사십오가 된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하려면은 디버깅을 하셔야만 아, 이게 등호가 들어가는 게 맞구나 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공단 샘플 문제에서 나왔던 문법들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 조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include stdio 점 h하고 메인 함수 이런 것들은 모르셔도 됩니다. 어차피 시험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어, 물론 시험에서는 이런 양식으로 나오지만은 이런 부분들이 blank라서 시험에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하지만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기서 sharp include stdio 점 h, 여기서 stdio 점 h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stdio는 Standard Input Output을 줄여서 stdio라고 어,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 그리고 점 h라는 것은 파일 확장자가 되는데요. 헤더 파일이 되는 거예요. 헤더 파일. 예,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뭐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는 파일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tdio라는 것은 어, 표준 입출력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파일이에요. 그래서 stdio 점 h라는 이 파일이 먼저 수행이 되어야만, 수행이 되어야만 조금 전 printf라고 함수 이용을 했잖아요. 그죠? 자, 이 printf라는 함수를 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include stdio 점 h라는 이 코드가 있기 때문에 printf라는 함수를 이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stdio 점 h라는 것은 이런 함수들을 호출하는 겁니다. 읽어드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include는 포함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샵은 전처리기, 먼저 처리해라. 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tdio 점 h, 자, 이것을 포함을 해서 먼저 처리해라. 음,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자, 데이터 입출력을 위해서 stdio 점 h를 먼저 실행을 하는, 어, 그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모르셔도 됩니다. 자, 항상 메인이라는 함수로부터 실행이, 어, 시작된다. 자, 운영체제가 메인 함수를 호출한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함수가 메인 함수도 있고 printf 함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반복 구조에서 while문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처리문이라든지 조건문, 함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먼저 수행되는 것이 메인이에요. 운영체제는 제일 먼저 메인을 먼저 읽어드립니다. 자, 메인을 읽어드리기 때문에 이 안쪽에 있는 이 코드가 수행이 되는 거예요. 자, 모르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세미콜론. 자, 문장의 끝을 의미하는 마침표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항상 문장의 마지막에 세미콜론이 있죠. 세미콜론, 세미콜론. 음. 자, 문장 마지막에 세미콜론. 자, 됐습니까?
자, 이런 것도 뭐 시험에 뭐 안 나오죠. while문, 이것은 조건 검사 후 반복 실행을 하는 겁니다. 자, 조건을 만족했을 때 아래쪽에 처리문을 수행을 하는 거고요. 자, number plus plus는 넘버를 일 증가시킨 후 사용을 해라. 만약 현재 일 값이라면 그 다음에는 이 값을 가지면서 이제 사용이 되는 겁니다. printf 좀 더 자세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조금 전 쉼표를 기준해서 인수가 두 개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있었죠. 자, 앞에 인수는 서식 문자열입니다. 뒤에는 변수입니다. 자, 이건 이해를 하시겠죠? 변수가 들어가고요. 자, 변수를 출력을 하는 데 있어서 서식 문자열에 맞도록 출력해라. 아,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식 문자열이라는 것은 변수 유형에 맞는 서식 문자열을 입력을 하고요. 서식 문자열에 제어 문자를 넣어서 출력물의 위치를 조정할 수 있다. 자, 이게 설명이 어려운데. 자, 여기 보시면은 역슬래시 n, 역슬래시 n 이렇게 나왔죠. 자, 역슬래시 n, 역슬래시 n 이렇게 앞에 붙었습니다. 앞뒤로. 자, 이건 뭐냐면은 공백이에요. 공백. 결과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자, 실행을 하면요. 자, 여기 결과 위쪽에 한 줄이 공백이 있고요. 아래쪽에도 지금 비워져 있습니다. 자, 이 결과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제가 한번 지워볼게요. 이것을. 자, 지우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때요? 차이점 있습니까? 자, 위아래로 아, 줄이 없어졌죠. 자, 이것을 제어 문자라고 합니다. 제어 문자. 자, n은 new line의 첫 글자를 땄는 겁니다. 그래서 커서를 다음 줄로 바꾼다. 음, 그러니까 이것을 만나면 한 줄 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결과 앞뒤로 어, 이제 줄이 하나 생긴 겁니다. 자, 그다음 R도 있고 F도 있고 뭐 B도 있고 T도 있습니다. 그래서 R은 커서를 그 줄의 맨 앞으로 이동을 해라. 커서가 맨 앞쪽으로 이동을 하라. 자, 어, 그리고 F는 한 페이지를 넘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자, B는 어, 커서를 그 줄에 한 문자만큼 앞으로 이동을 해라. 그리고 T는 뭐 탭, 커서를 그 줄에 탭만큼 이동을 해라. 자, 그래서 뭐 N만 여러분들 일단 기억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아, 이런 것이 있구나라는 정도 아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역슬래시가 나왔잖아요. 그죠? 역슬래시는 키보드에는 없습니다. 한글 키보드이기 때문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키보드 우측 상단쯤에 보시면은 백스페이스, 엔터키, 그 사이에 보시면은 이런 어, 키가 있을 겁니다. 자, 이 기호가 어, 역슬래시하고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호를 입력하면은 아, 이제 역슬래시가 입력되는 것 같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것은 어, 한글 키보드이기 때문에 역슬래시가 없는 거예요.
자, 제어 문자라는 것은 인쇄할 수 없거나 키보드로 표현할 수 없는 특별한 문자를 가리킨다. 그러니까 한 줄, 뭐 줄을 바꾼다 이런 것은 키보드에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제어 문자로 해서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역슬래시와 한 개의 문자를 결합해서 작성을 하고요. 자, 다시 자, 서식 문자열에 자, 여기서 입력된 것 중에서 제어 문자는 이제 이해를 하시겠죠? 역슬래시 n이 제어 문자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을 넣어서 출력물의 위치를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변수 유형에 맞는 서식 문자열도 입력이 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퍼센트에서 D라고 입력되어 있죠. 퍼센트 D. 실제 출력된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맞습니까? 자, 역슬래시 n, 역슬래시 n은 여러분들 해석을 이제 하셨고요. 자, 퍼센트 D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퍼센트 D는 이렇습니다. 자, sum을 출력을 하는데 자, sum이란 것이 정수형이잖아요. 지금 정수형인데 자, 정수형이 십 진수로 표현할 수도 있고 팔 진수로 표현할 수도 있고 이 진수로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십 진수로 표현할 때는 퍼센트 D라고 하는 겁니다. 자, 대표적인 서식 문자 말씀을 드릴게요. 퍼센트 O, 퍼센트 D, 퍼센트 X 이렇게 나오는데 자, O라고 되어 있으면은 팔 진수, D라고 되어 있으면은 decimal 십 진수가 되고 X는 십육 진수가 되는 거예요. C라고 하게 되면은 캐릭터 문자, S는 string 문자 열이 되는 거예요. 음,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어, 퍼센트 D 하게 되면은 오십오라고 십 진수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고요. 만약 퍼센트 O 하게 되면은 O는 뭡니까? 팔 진수잖아요. 그죠? 팔 진수 육십칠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십 진수를 팔 진수로 어떻게 변환을 합니까? 아실 필요 없습니다. 출제되지 않습니다. 자, 퍼센트 X. 자, 이거 십육 진수죠. 어, 십육 진수에서 삼십칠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해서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자, 이제 printf 의미 이해를 하시겠죠? 자, 서식 문자 열에 변수 유형에 맞는 서식 문자 열 어, 입력하고, 그 다음 제어 문자, 서식 문자도 입력하고 제어 문자도 같이 입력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식으로 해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